여기서 듣고 저기서 듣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건강 상식과 정보 중엔 잘못 알고 있거나 사실과 다른 경우가 있죠. 아리송한 건강 상식은 제대로 짚고 넘어가 봐야겠죠. 원장님, 요즘 냉방병 때문에 말이 많아요.
네. 네.
저도 얼마 전에 냉방병 때문에 좀 고생을 했는데 이 냉방병이 어떤 질환이고 또 몸을 어떻게 관리해야 냉방병이 안 걸리는지 좀 자세히 알려주세요.
네. 예, 이게 냉방병이란 용어 자체가 이 병명이 옛날에는 없었죠.
네. 맞아요.
선풍기만 틀던 시대는 없었어요.
네.
이게 이제 에어컨이 지하철만 타도 에어컨이 정말 너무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맞아요.
추울 정도로.
네네.
그러니까 이게 에어컨이 대중화되면서 에어컨을 쐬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생긴 거예요.
네.
예전에는 에어컨 쐬려면 은행에 가서 써야 돼요.
맞습니다.
<laughs> 옛날에는.
근데 오히려 요즘에는 은행이 온도를 좀 낮춰놓더라고요.
근데 예. 그죠? 예, 옛날에는 <laughs> 은행에 가야지 유일하게 시원했었는데, 이게요, 에어컨을 너무 오래 쓰다 보니까 실내와 실외, 그러니까 집 안과 집 밖의 온도차가 10도 이상 벌어지다 보니까 발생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밖이 30도면은요, 에어컨을 20도로 맞춰놓잖아요.
네.
그럼 냉방병 걸릴 확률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냉방병 안 걸리려면 어떻게 되냐? 5도 이내로. 그러니까 밖에 온도가 30도면은 25도 정도나 24도, 많이 잡아서 6도 차로 24도 정도로 최대한 맞춰야지, 거기서 더 밑으로 온도를 내려버리면 냉방병에 서서히 오는 거죠.
25도. 네. 냉방병. 네.
이게 에어컨은 온도를 낮춘 것뿐만 아니라요, 이게 습도를 30-40% 소모시켜요. 그러다 보니까 기관지, 목도, 에어컨 오래 쐬면은요, 목도 갈라지고요.
맞아요.
그리고 비염이나 축농증 있는 분들은 그거 나타나고요. 왜냐하면 점막이 건조해지니까.
네.
그리고 아토피 있는 분들도 에어컨 많이 쐬면 수분이 날아가니까 30-40% 날아가니까 안 좋죠. 그리고 환기를 안 하다 보니까 결국 두통, 어지럼증 나타나면서 머리가 멍한 상태가 나타나고요. 그래서 에어컨 오래 쐬다가 여름에 지내다 보면 갑자기 머리가 뭔가 멍해지면서 피곤해지는 느낌 오고 어지러워지고요.
네.
그리고 감기 증상 같이 온도가 이게 적응이 안 되니까요.
맞아요.
오슬오슬. 밖에 더운데 나갔더니 더워요.
네.
근데도 에어컨 쐬다가 나갔더니 오슬오슬. 여름 감기처럼 막 으실으실 오한기 오면서 춥고 근육통, 몸살 감기 같은 증상이 오고요. 그러면서 냉해지다 보니까 위장이 움직이질 않아요. 속이 느글느글해지고 울렁거리고 더부룩하면서 체한 느낌.
네.
그러면서 여성분들은 생리 때 생리통이 심해집니다. 자궁이 차가워져서요. 그러니까 이런 냉방병을 예방하려면요, 여름에 오히려 따뜻한 거를 먹는 이열치열이 바로 이 냉방병을 해결해주는 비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복날에 삼계탕도 먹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삼계탕 먹으면 몸에 열 엄청나는 거거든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그래서 삼계탕을 먹는 거고, 안에서 에어컨을 어쩔 수 없이 켜고 있어야 되는 상황에 있는 분들은 따뜻한 보리차라도 따뜻하게 먹어야 되고요. 녹차를 먹더라도 따뜻하게.
물을 좀 항상 따뜻하게.
물을 수분 섭취를 많이 해줘야 돼요. 에어컨은 수분을 30-40% 날려버린다. 네.
그렇군요. 답변 감사합니다.
네.